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 아우, 이제 비 그치고 나니까 바로 덥네요. 덥고 또 왜 이렇게 요즘은 초파리 같은 애들이 많은지 얼굴이 자꾸 달라붙습니다. 그래서 모자 쓰고 얼굴까지 가린 채로 텃밭에 왔습니다. 지금 6시가 넘었는데도 아직도 덥네요. 이제 비가 다 그치고 내일도 비가 안 오면 더 더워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제 저녁 좀 시원했었고 오늘도 좀 시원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오늘 단톡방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텃밭에 이제 작물을 좀 키우고 싶은데 뭐가 좋냐 그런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. 저는 이제 무배추 당연하죠. 가을 농사 무배추고 거기다가 양배추, 그 다음 시금치, 그 다음에 당근, 그리고 쪽파, 이렇게 6가지를 추천했습니다. 6가지 딱 좋죠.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배추, 양배추, 무, 시금치, 당근, 쪽파, 이렇게 6종, 이 6개는 꼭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가을 농사의 대표적인 아이들이죠. 무, 배추가 제일 대표적이고, 그 다음 쪽파, 이렇게 3종은 많이 하십니다. 진짜 많이 하십니다. 무, 배추, 쪽파. 그리고 양배추. 결과물이 참 괜찮습니다. 양배추가 최근에 또 많이 비쌌었죠. 그래서 양배추도 한번 키워보시는 거 강추드리고, 시금치도 한번 키워보십시오. 시금치, 그리고 당근도 재미있습니다. 시금치하고 당근하고 무는 씨앗으로 그냥 심어 놓기만 하면 그래도 잘 자라니까요. 그런데 가장 쉬운 거는 제가 봤을 때 이 배추, 양배추, 무, 시금치, 당근, 쪽파 중에는 쪽파입니다. 농약사 가면 그 쪽파 종구라고 있는데 그거를 꼭 그 마늘처럼 생긴 게 있어요. 그거를 바가지로 팔거든요. 한 바가지에 5,000원 이렇게 파는데 어른들 표현으로는 꽂아 놓기만 하면 잘 자란다 그렇게 표현하세요. 그만큼 쉬운 작물이고 텃밭에 잘 심어만 놓으면 알아서 잘 자랍니다. 쪽파전 맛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키우셔서 쪽파전 꼭 하시고, 무 꼭 하셔야죠. 거의 15cm에서 30cm 간격 딱 주셔가지고, 저는 전뿌림 합니다. 왜냐하면 줄뿌림 하고 나서 그 솎아내기가 좀 귀찮아 가지고 줄뿌림해서 좀 하는 게 힘들어서 전뿌림해서 키웁니다. 무도 꼭 하시고, 그다음 배추, 요거는 꼭 하셔야 되죠. 수확물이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이 8월 21일인데 9월 한 10일까지 심을 수 있습니다. 그보다 넘어가면 모종 구하기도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9월 초까지는 꼭 끝내시고, 빨리빨리 심을수록 아주 큰 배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정말 재밌는 그런 작물이죠. 양배추도 잘 크고요. 그 다음에 시금치, 당근도 씨앗으로 심으셔가지고 잘 키울 수 있는 작물입니다. 쪽파는 정말 손댈 게 없고, 무도 뭐 줄뿌림 하시면 솎아주기만 하면 되고, 전뿌림 하시면 뭐 손댈 거 없습니다. 잘 크니까요. 그 다음 배추, 얘는 손을 좀 봐야 돼요. 얘는 배추 그 가운데, 딱 가운데 애벌레들이 그 그물이라 그럴까요? 꼭 거미줄처럼 차가지고 애벌레를 낳더라고요. 그러니까 알을 낳겠죠. 그 애벌레가 태어나는데 작년에 그거를 핀셋으로 다 저는 꺼내줬었어요. 그러고 나니까 약 뿌릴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런 수고만 조금 하시면 정말 배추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뭐 양배추도 청벌레 아시죠? <laughs> 청벌레 천국이 될 것이고, 그럼 시금치, 당근은 뭐 아무 문제 없이 잘 클 겁니다. 전뿌림 하시면 쉽게 키울 수 있고, 줄뿌림 하시면 솎아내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을에 이 6가지 배추, 양배추, 무, 시금치, 당근, 쪽파 꼭 심어서 또 즐거운 가을 농사 하시기 바랍니다. 쪽파가 제일 쉽습니다. 그 다음 무 쉽고요. 그 다음 배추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도 수확물이 너무 좋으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.